자, 그 다음에 해볼게요. 자, rock climbing은 저거죠? Rock climb, 암벽 등반. Sunrise는 일출, 그죠? 자, take a risk는 위험을 감수하다 이거야. 알지? 그럼 해서 자, Greg and I, 자, 그래 지와 나는, 그렉과 나는 had been rock climbing since sunrise. 자, 일출 이후에 암벽 등반을 하고 있었다. 일출 이후에 해가 뜨고 나서. And had had no problem. 자, 어떤 문제도 없었다. So we took a risk. 그래서 우리는 위험을 감수했다. 자, 여기 보면 여기다 시제 좀 해놓으세요. Had been ing죠? 시제, 여기도 had had니까 had 피피예요. 시제. 자, 여기는 기준이 뭐야? 이거죠? 그죠? 위험을 감수했다가 과거야. 근데 그 전에 뭐 하고 있었고? 암벽 등반 하고 있었고 어떤 문제도 없었던 거야. 그래서 뭐 한 거야? 한번 뭔가를 도전해 본 거야. 위험을 감수했다는 거야. 알겠죠? 자, 밑에 내용을 보면 알아요. 자, look, the first bolt is out there. 자, definitely는 분명히. 자, piece, piece of cake라는 표현 알죠? 어떤 표현이에요?
쉬운
식은, 시, 그지? 식은 죽 먹기. 우리말로는 쉬운 일, 그죠? 그다음에 persuade 설득하다. 자, 그다음에 minutes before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러니까 짧은 시간. 이거요. 짧은 시간 후에 이런 거요. 자, 그다음에 핀은 핀이 이렇게 뭔가에 고정시키는 거잖아. 핀을 꽂아서. 그지? 그래서 이 핀이 꼼짝 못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정시키다 뭐 이런 뜻이야. 핀으로 꽂다 이거니까 고정, 꼼짝 못하게 하다. 자, 그럼 볼게요. 자, look, the first bolt is out there. 자, 봐봐. 첫 번째 볼트가 바로 저기에 있다. 있어.
우리 암벽 등반이니까 우리 대충 알잖아. 그지? 그 뭐 이렇게 그 바위 틈에 이렇게 뭐 이렇게 꽂혀 있잖아. 그지? 어, 그거야. I can definitely climb out to it. 자, 나는 분명히 그것에 올라갈 수 있어. 뭐 그것까지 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Piece of cake. 식은 죽 먹기야. 됐죠? 라고 I persuaded Greg. 나는 그레그를 설득했다. 자, minutes before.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은솔이. I found myself pinned.
나는 꼼짝 못했다.
어, 좀 직역을 하면.
나는 내가 꼼짝 못한 걸 발견했다.
그래, 나는 나 자신이 꼼짝 못하게 된 걸 발견했다. 나는 나 자신이 꼼짝 못하게 된 걸 발견했다. 됐어요? 자, 요 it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그냥 말로 하면.
그 볼트.
그래, 첫 번째 볼트죠. 그러니까 이거 단수 복수 그런 간단한 문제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오형식이라고 표현하세요. 얘가 의미상의 주어고 이 피피가 온 거야. 자, 여기도 요 myself에 self 빼면 돼요, 안 돼요? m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내가 나니까, 그제? 재귀 목적어요. 그리고 내 자신 입장에선 고정시킨 게 아니라 뭐야? 고정 된 거야. 꼼짝 못하게 된 거야. 그죠? 어. found는 여기서 think로 해도 돼요. 발견하다라고 해주면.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자, he made her beautiful 해서 어떻게 하죠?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었다야. 알겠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석해요? 은솔이. I found the book easy. I found the book easy 하면 나는
그 책이 쉽다는 걸 발견했다.
그치. 자, 여기서 선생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나는 그 책을 쉽게 찾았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왜요? 여기 어떤 관계가 있어요? 그녀는 아름답다의 관계가 있지. 그럼 여기도 어떤 관계가 있어야 돼? 그 책은 쉽다의 관계가 있어야 돼. 근데 그 책을 쉽게 찾았다 하면 그런 내용이 안 들어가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그 책이 쉽다는 걸 발견했다. 그 책이 쉽다고 생각했다. 이런 개념이란 걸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오형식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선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내 자신이 고정된 거 피피가 오세요. 피피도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알죠?
자, 그 다음에 자, deceptively는 원래는 deceptive가 이렇게 기만하는 거야. 속이는 거. deceive의 동사는 deceive예요, 원래. deceive. 속이다, 기만하다. 알죠? 그럼 deceptive는 뭐야? 기만하는인데 여기서 이제 믿을 수 없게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믿을 수 없게. 속이는 거니까 믿을 수 없게. 자, 그 다음에 이건 주어지는 단어예요. barren of, 뭐뭇이 없는. 적어두세요, 이거. 뭐뭇이 없는 주어지는 단어니까. 자, 그러면 해석 적어볼까요? It wasn't a piece of cake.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 자, 그 바위는 믿을 수 없게도 잡을 곳이 없었다. 됐어요? 자, clumsily는 서투르게 이런 뜻이에요. clumsily 서투르게. 자, back and forth 뭐죠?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 어, 앞뒤로. 어. 자, 그 다음에 cliff가 절벽이야. 그러면 cliff face는 뭐야? 절벽, 정면, 면, 절벽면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end up 여기 with 쓰였는데 end up ing도 비슷해요. end up with는 결국 뭐뭐로 끝나다. 이건 적어놔. end up with. 결국 뭐뭐로 끝나다. 자, but이 그러나의 의미도 있지만 어, except의 의미도 있어요. except. except 뜻 뭐예요? except. except. 몰라요?
제외.
어, 그래. 뭐뭐를 제외한. 알죠? 우리 저거랑 또 헷갈리지 말고 동사 expect, expect는 알죠? 기대하다. 저건 except야. 전치사예요, 전치사. 뭐뭐를 제외한. 부사로 쓰일 때도 있고. 자, 그러면 해석. I clumsily moved back and forth across the cliff face. 자, 나는 암, 암, 아, 뭐야, 씨. 절벽 면 앞뒤로 서투르게 움직였다. 절벽면 여기저기를 서투르게 움직였다. 자, and ended up with nowhere to go. 자, 그리고 갈 곳, 결국 갈 곳이 없게 되었다. But down, 뭐야? 아래를 제외한. 됐죠? 자, 이 to부정사는 요거 꾸며주는 거죠? 그죠? 갈 어떤 곳도 없었다. 이렇게 된 거야, 결국엔. 자, 자, save는 save my life 일땐 뭐야? 나의 생명을 구하다, 구해주다 이런 뜻이죠. 자, 숫자 앞에서 about은 대략, above도 뭐예요? 위, 알죠? above 위에. 자, my reach, reach는 이제 내가 내 손이 닿는 곳, 뭐야, 도달하는 곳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the bolt that would save my life. 자, 내 생명을 구해줄 볼트는 if I could get to it. 만약 내가 그것에 닿을 수 있다면 was about two feet above my reach. 자, 내 손이 닿는 곳 대략 이 피트 위에 있었다. 내 손이 닿는 곳 대략 이 피트 위에 있었다. 됐어요? 자, 여기 얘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주어죠? 주어. 그다음에 동사 뭐예요?
뭐지?
was죠, was. 지금 콤마 콤마 사이에 부사절 들어간 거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if인데 could고 여기 would가 있죠? 그지? 자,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예요, 과거. 자, 가정법 과거 그냥 간단하게 여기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볼게요. 가정법은 두 가지 있다고 그랬어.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 됐죠? 가정법이니까 둘 다 뭐 들어가요? if 주어 들어가고 가정법 과거니까 여기 무슨 동사 온다? 과거 동사. 과거 완료는 형태가 뭐죠? 과거 완료 뭐예요?
Eight.
had pp 알죠? 자, 그 다음에 주절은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얘는 would, could, might have 플러스 피피야. 알죠? 이게 짝이에요, 짝. had pp, would have pp. 과거 would 동사 원형. 알죠? 자, 여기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과거 동사가 오지만 비동사가 올 땐 뭐가 와요? Were. 그럼 예문 하나 들으면 If I were rich, I could buy it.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하죠? 이거 were 쓴 거야, 그죠? 원래는 I에 해당되는 거 was지만 가정법일 때 were를 쓴다 이거예요. 그죠? 가정법 과거일 때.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은솔아?
내가 부자라면 그것을 살 수 있을 텐데.
음. 어, 채빈아, 은솔이 틀린 거 아니야? were니까 부자였다면 아니야? 채빈이 보고 있는 거야? 은솔이 틀렸으면 고개 끄덕거려. <laughs> 틀린 거 아니야. 자, 선생님 저 이거 한번 한 거 같은데. 자, 가정법의 형태는 과거지만 가정법 과거는 해석을 뭐처럼 한다? 현재처럼. 알죠? 과거 완료는 과거처럼 해요. 그 이유가 현재 사실의 반대고 얘는 과거 사실의 반대라는 거야. 자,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말은 얘가 뜻하는 건 뭐냐면 나는 부자가 지금 아니라서 그걸 살 수 없어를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이해돼요? 어, 뭐 어쨌든. 자, 그러니까 여기 보면 자, if절에 과거 조동사 과거 형태 있고 여기 뭐 있어요? would 동사 원형 있잖아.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 가정법 과거라고 표시만 해놓으세요. 자, 그래서 해석할 때도 그랬잖아. 내가 그것에 get to 도달할 수 있다면 그 그것은 그 볼트죠. 오케이? 나의 생명을 구해줄 볼트가 대략 내가 손이 닿는 곳 이 피트 위에 있었잖아. 근데 얘 꼼짝 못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못 닿는다는 거야. 못 닿는다는 거야. 지금. 이해돼요? 안 돼요? 어. 그래서 가정법 과거다.
학교 선생님이 어디, 어떻게까지 해주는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arms는 팔이고 tremble은 떨리다. 자, 그 다음에 exhausted는 exhaustion. 저거는 tired보다 더 힘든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탈진이에요. 탈진. 알죠? 그러니까 졸라 힘든 거 그거야. 자, 그럼 해서 자, my arm trembled from exhaustion. 자, 내 팔은 탈진 때문에 떨렸다. 그러니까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떨렸다 이런 말이에요. I looked at Greg. 나는 그레그를 쳐다봤다. 됐어요? 자, froze는 freeze의 과거죠? freeze. 얼다, 그지? 얼어붙다. fright는 공포, 그죠? 무서움 이런 뜻이요. 자, 그 다음에 from A to B죠? From A to B. 중요한 거 아니야, 그건. 자, neck은 목, toe는 toe, 발끝, 알겠죠? 우리 그래서 발레 shoes를 무슨, 무슨 shoes라고 해요? Toe shoes, 알겠죠? 자, my body froze with fright. 자, 내 몸은 두려움에 얼어붙었다. 나의 목에서 발끝까지. 자, a rope was tied between us. Tie 알죠? 넥타이 묶다. 자, 우리의 밧줄은 우리 사이에 묶여 있었다. If I fell, he would fall with me. 만약 내가 떨어지면 그는 나와 함께 떨어질 것이다.
그죠? 자, 여기도 본데, 아, 여기는 근데 현재 사실의 반대가 아니니까 이거 형태는 가정법이에요, 지금. 그죠? 과거 동사고 would 동사 원형, 알지? 근데 이거는 진짜 떨어지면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형태는 과거지만 현재 사실의 반대가 아니니까 이건 이제 조건 부사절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그냥 해석하는 대로 하면 돼. 자, 근데 여기 봐봐. 자, 요 fell하고 fall 저번에도 한번 써줬는데 fell은 뜻이 뭐고, 아니 fell이 아니라 지금 요 fell은 요 fall이죠, fall. 자, fall은 떨어 뜻이 뭐예요?
너무
어, 넘어지다, 떨어지다, 알지? fell은
뭐뭐를 떨어뜨리다.
그래, 떨어, 뭐뭐를 떨어뜨리다가 되는 거라고 알죠? 자동사, 타동사 개념이에요. fall, fell, fallen. 얘는 뭐라고 했어요? 규칙 동사, felled, felled. 알겠죠? 이거 지금 두 동사가 똑같은 거야. 얘는 현재고 얘는 과거고, 알죠? 자, 여기 joyful 즐거운, bored 지루한, confident 자신감이 있는, 확신에 찬, fearful 두려운. 답은 뭐예요?
이번.
이 번이죠. 처음에 지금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올라간 거 아니야, 그지? 네, 저기 올라갈 수 있겠다 하고 그러는데. 자, nervous 불안한, relieved 뭐 긴장이 풀린, regretful 뭐였죠?
후회.
후회하는, pleased 기쁜, grateful 아까 뭐였어요? 감사하는, annoyed 뭐 짜증난, 화난. 됐죠? 오케이.